안녕하세요. 오늘은 생크림 만들기를 할 건데요. 준비물은 이 천사점토하고 목공풀하고 그다음에 어떤 뭐 담을통 이런 거 하고 <laughs> 그다음에 막 그런 막 휘절 이런 숟가락 정도가 필요해요. <laughs> 먼저 천사점토를 할 만큼 정도를 뜯어주세요. 이 정도? 되겠지? 이 정도 해주고
이 통에 들어가겠어?
하고
뭐라고 해야 되잖아. 살짝 더
<laughs>
빨리 갖다 해.
이따 할 거야. 아, 지금 옆에 자꾸 친구가 말 거네요, 정말. 아, 진짜 화내가지고.
네가 잘못했어. 빨리 발라줘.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더 해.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물.
이렇게 넣어주고, 아, 맞아. 분무기도 필요한데 저는 그냥 물을 부을 거예요, 이따가. 그리고 이따가 목공풀을 부을 건데,
물부터 넣어야 돼. 물부터 해가지고 녹여야 돼.
아니야, 이거 먼저 해주세요. 친구가 자꾸 뭐라 하네요, 정말. 나보다 못하는데. <laughs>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웃지마, 웃지마, 웃지마.
좀 시끄럽죠? 죄송해요.
아우.
어머.
나 물 좀 먹을게. 아니, 그걸 다 말해.
조용히 하라니까 진짜 좀. 이렇게 잘 안 나와서 그냥 봉지에 있던 걸로 할 건데 안 나와 이거. 그냥 다 또 다른 또 두 개가 있어가지고 목공풀이, 아, 이게 잘 나오는 거네요. 아, 제 친구! 아, 진짜. 아, 너 왜 이래.
나 왜 이래.
노래.
노래 왜 불러?
귀를
배불러? 어? 배불러? 아니, 노래 왜 부르냐고. 아, 난 또 너 배불러.
이거 이렇게 되지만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물을 먼저 뿌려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몰랐어요. 그 친구가 아까 알려줬는데 맞는 것 같아가지고.
공부부터 된다며. 너도 된다며. 내 말 맞잖아.
응, 아니요, 잠깐만요. 여기 하나 더 있었, 숟가락이 완전 이거보다 더 조그만 숟가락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물 좀 풀게요.
그걸로 한 2초만 넣으면 돼.
네 번 넣어야 돼, 네 번.
4번 정도 넣어야 돼요.
네 번 반, 네 번 반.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제 밖에 넣어.
아, 좀만 넣었다고! 이렇게 해도 안 되면 물을 더 넣거나 목공풀을 더 넣어야 되는데 목공풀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기관지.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만드는 거여가지고 보고 한 거거든요. 제 친구가 알려줬어요.
제가.
아니, 한서연이야. 이 말했네. 미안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거 생크림 만들 때는 목공풀을 많이 넣어줘야 돼요.
물풀도 넣어주면 좋아요.
네, 물풀도 넣어주면 좋아요. <laughs> 이 자꾸 친구가 웃어요.
네가 어떻게 만들잖아.
네, 개그맨이야? 아니잖아.
유치원 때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비비고 이렇게 용기를 이렇게 비비고 올게요.
내 거야? 내 거 아니야. 괜찮아, 상관없어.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생크림인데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한 방울만 더 넣어.
한 방울만 더 넣을 건데 제 지금 그게 수저가 잘 이거네. 또 이렇게 물을 이렇게 저어가지고
두 번 넣어야 돼. 수저가 작아.
한 번 반이요.
두 번이야.
이 정도면 되고요. 한 번 반인데 아까 그거는 수저가 너무 작아가지고 그런 거고 자꾸 달라붙네. 이렇게 생크림 만들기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해주시고 어머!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제 친구예요. 이게
생크림 만들기.
조용히 해라.
머리 무슨.
이게 제 친구와 함께하는 미니어쳐 만들기예요. 아, 미니어처가 아닌데. 어쨌든 생크림 만들기예요. 이렇게 되시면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시지만, 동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지만, 생크림이 잘 됐어요.
네, 이게 잘 된 거거든요. 여기요. 잘 됐어요. 어머, 여기 뒷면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이제 이게 다 됐으면 봉지에
봉지에 넣어주세요.
이런 그냥 봉지도, 이런 봉지도 그냥 뜯으면 되니까, 가위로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다 치워주시고, 이따가 여기 면을, 아니야, 여기 면을 그냥 너무, 너무 크시다면
늦고 잘리는 거예요? 야, 동영상이 안 나오잖아.
거꾸로 했다. 죄송해요. 거꾸로 했어요. 그래도 봐주세요. 갑자기 막 거꾸로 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크시다면 잘라서 써도 돼요. 아깝다 생각하지 마세요. 네. 담는 건 담고 영상은 이따가 다시 올릴게요.
깨요, <laughs> 뭐야, 어딜게요?
다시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멈춰야지.
안녕.